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 출발이 더딘 사이 1번 해피믹스가 좋은 출발 먼저 앞서 나옵니다. 반다신차 앞서 나가는 1번 해피믹스 단독 선두 이끌고 5번 정상파이팅이 2위로, 2번 다울퀸이 3위로, 10번 한평여왕이 4위입니다. 외곽의 12번 라스트펀치가 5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1번 해피믹스와의 격차를 좁히는 5번 정상파이팅과 바깥쪽 12번 라스트펀치가 3위권 도약합니다. 10번 한평여왕이 4위로, 안쪽에 2번 다울퀸이 4, 5위권 형성해 있고 11번 라운더 특급이 6위로 등장하면서 3마신 이상 벌려냅니다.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3번 런런런과 4번 나이나이 등입니다. 11번 라운더 특급 바깥쪽으로 크게 돌고 있습니다. 1번 해피믹스와 5번 정상파이팅 두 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5번 정상파이팅과 1번 해피믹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경주 이끌고 있고 11번 라운더 특급은 바깥쪽으로 크게 사행하는 모습. 2번 다울퀸과 12번 라스트펀치가 3, 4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가장 안쪽 1번 해피믹스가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정상파이팅이 다시 한번 추격합니다. 안쪽 1번 해피믹스와 5번 정상파이팅, 이때 바깥쪽에서는 2번 다울퀸과 8번 삼정타퍼즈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12번 라스트펀치와 함께 바깥쪽 초입해 들어오는 두 마리 말들 8번 삼정타퍼즈가 바깥쪽에서 걸음이 매섭습니다. 8번 삼정타퍼즈의 역전, 8번 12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8번 12번 1번 8번 삼정타퍼즈 하정훈 기수 지난주부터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8번 삼정타퍼즈 바깥쪽에서 12번 라스트펀치와 함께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안쪽에 있던 말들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